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역동과 감동 하나은행 K리그2 2025 30라운드 부산 아이파크와 전남 드래곤즈의 맞대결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구상민 골키퍼가 골문을 지키는 부산 아이파크입니다. 오반석, 조위제, 장호익의 back three, 왼쪽에 전성진, 중원에 사비에르, 이동수, 오른쪽에 김세훈, 공격진에는 빌레로, 곤잘로, 페신이 출격하는 홈팀 부산 아이파크입니다.
네, 부산 아이파크도 3명의 외국인 공격수를 전부 꺼내들면서 오늘도 전반 초반부터 상대에 강력하게 공격으로 밀어보겠다는 조성환 감독의 전술을 보여지거든요.
네, 전남 드래곤즈입니다. 최봉진 골키퍼, 5-3-2 포메이션, 왼쪽에 김용환, 최정원, 김경재, 유지하가 가운데 수비하고요. 오른쪽에 김예성, 허리라인은 박상준, 알베르티, 발디비아. 공격진에는 호난과 르본이 출격하는 원정팀 전남 드래곤즈입니다.
네, 시즌 첫 3연패를 당하고 있는 전남이 외국인 공격수 4명을 시즌 처음으로 선발 출전시키는 강수를 뒀거든요.
예.
이 선수들의 합, 또 이 국내 선수들 간의 시너지 효과를 통해서 오늘 경기의 승리를 가져가야 되는 전남입니다.
네. 자, 과연 원정팀 승리 공식이 이어질지 아니면 홈팀 부산이 그 공식을 깨고 3위 탈환에 성공할지. 부산과 전남의 30라운드 맞대결 전반전 시작합니다. 붉은색 유니폼의 홈팀 부산이 화면 왼쪽, 하얀색 유니폼의 원정팀 전남이 오른쪽에 포진하겠습니다. 자, 오프사이드가 선언됐습니다.
네, 지금은 호난 선수가 볼을 경합하는 과정에서 오프사이드 위치에 있다가 나오면서 오프사이드가 선언됐습니다.
네,
발디비아 선수도 올 시즌 10골과 6개의 도움으로 매 시즌 정말 눈에 띄는 공격 포인트를 올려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패신 돌아서지만 3명이 에워쌉니다. 흘러간 볼 빠르게 알베르티, 호난 살려냈고 오른쪽 발디비아 달리고 있습니다.
아, 잘 돌아섰어요.
짧게 전달, 발디비아 올려줍니다. 호난 헤딩 왼쪽으로 빗나갑니다.
헤더!
호난. 자, 발디비아 호흡을 맞춰봤던 호난의 헤더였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 알베르티부터 시작된 패스를 호난 선수가 지켜주고요. 발디비아의 연결 후에 다시 헤더로 연결하는 장면, 아주 깔끔한 열식 장면이 나왔습니다.
네, 방향을 잘 틀어놨던 호난인데요. 빗나갔습니다. 자, 양팀 사령탑 모두 오늘 좀 승부수를 띄우고 있는 중요한 일전이고요. 가운데 살려낸 김세훈 선수입니다. 왼쪽으로 열어줍니다. 전성진 패신이 벌려주고요. 가운데로 다시 볼 차단 발디비아. 손을 좀 썼습니다. 반칙이 선언됩니다.
네, 지금은 이제 발디비아 선수가 볼을 끌어서 나가는 장면이었기 때문에 파울로 끊는 장면이 나왔고요.
네,
그러니까 주로 3위를 유지하면서 이 수원을 추격해오던 이 전남이 지금 뭐 미디어에서는 충격적인 순위 7위까지 내려왔다는 표현도 쓰고 있는데요.
예, 맞습니다.
네, 분위기 반전이 필요합니다.
발디비아 주고받습니다. 르본과의 원투 패스인데요. 반칙이 선언됐습니다.
네, 지금은 루번 선수가 주고 빠지는 과정에서의 충격이 있었기 때문에 심판이 파울을 선언했습니다.
예, 발디비아 감아차줍니다. 아, 헤더에 맞긴 했지만 뜨고 말았습니다. 골킥으로 재개되겠습니다. 200경기 출장에 빛나는 장호익 선수가 던져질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롱스로잉 준비하고 있어요.
네,
공의 물기를 닦으면서 이제 손에 이제 접착력을 좀 더 높이고요.
장호익 롱스로인 박스 안쪽 곤잘로, 뒤쪽에서 슈팅!
헤더! 골!
선제골이 터집니다. 부산이 전반전 1대 0으로 먼저 앞서갑니다.
아, 지금도 장호익 선수의 롱스로잉을 곤잘로 선수가 터치를 하지 못했지만 뒤로 넘겨주는 데 성공했거든요. 이 부분을 빌레로 선수가 쇄도하면서 볼을 갖다 대면서 득점에 성공하는 부산입니다.
네. 네, 자 박스 안쪽으로 붙여줬던 장호익 선수의 롱스로인, 곤잘로에게 터치가 되진 않았지만 뒤쪽에서의 접전, 자, 이 굴절도 있어 보였고 또 빌레로 선수도 공격 가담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아, 이게 이제 롱스로잉 상황이긴 했는데 보시면은 곤잘로 선수가 닿지 않았지만 그대로 이제 이게 흘러가면서 굴절이 있었고요.
<laughs> 네,
아, 여기서 빌레로 선수가 터치한 볼을 전남의 수비 선수에 맞고 들어간 것 같은데요.
네. 자, 이 각도에 보시죠. 자, 1차적으로 빌레로 선수가 이제 슈팅을 시도하는 장면이 있었고 완벽하게 터치가 되지 않은 상황에서 김혜성 선수와의 추가적인 접촉, 결국 골망을 흔든 결과였습니다.
아, 네. 네, 이렇게 되면은 김혜성 선수의 자책골로도 기록될 수 있겠네요.
그렇네요. 자, 오늘 4명의 외국인 선수를 선발로 기용하면서 변화를 시도했는데요. 전반전에 자, 만회골의 유무가 상당히 중요하겠습니다. 자, 압박을 통해 빌레로가 볼을 끊어냈고요. 측면 공격 이어가는 부산입니다. 박스 안쪽 낮은 크로스! 자, 강력하게 붙여주지만 김경재가 막아냈습니다. 발디비아 멀리 가지 않았습니다. 다시 측면 붙여줬던 헤더.
전남은 오늘 경기에서 이 부산의 전방 압박을 풀어나오지 못한다면은 계속해서 어려움을 겪을 수가 있습니다.
네, 연령별 대표를 거치면서 역시 조희재 선수 성장해가고 있고 또 부산에서의 네 번째 시즌을 펼쳐가고 있습니다. 자, 왼쪽 측면 르본이 주고 올라가 보는데요. 먼저 끌어내는 김세훈, 다시 자 볼을 뽑아내는 호난입니다. 호난 4명 사이 슈팅 정면 막아내는 구상민 골키퍼.
슈팅! 여기서 지금 이 볼을 지켜주면서 자신의 힘을 가지고 밀고 들어간 장면이었는데 세컨 볼 나온 것을 또 과감하게 슈팅까지 이어갔던 전남이었습니다.
네. 네. 자, 지체 없이 원터치 슈팅, 호난의 이 돌파 과정에서 막혔지만 이선에서 때려봤던 유효 슈팅입니다. 실점 이후에 전남도 몇 차례 좀 위기가 있었지만 극복해냈고 서서히 이제 소유권을 지켜내고 있습니다. 왼쪽 르본. 자, 1대1 노려보고 있는데요. 두 명의 수비 뒤로 짧게 김용환 붙여줍니다. 호난이 떠봤지만 헤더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네, 이 정도의 스로잉이면은 세트피스와 같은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전남의 벤치가 바빠지면서 네, 선수들의 수비 포지션을 지정해주고 있어요.
네. 다시 한번 장호익 롱스로인, 곤잘로 머리 닿지 않았고요. 굴절. 자, 이번엔 막아내는 전남의 수비진입니다. 전남의 김용환 선수가 짧게 던져줍니다. 자, 애매한 패스 끌어냈어요. 측면에서 패싱 붙여줬고 곤잘로. 곤잘로! 하지만 이번에도 유지아가 막아냅니다.
아, 지금도 유지아 선수의 커버 플레이가 상당히 좋았고요.
네.
다시 전면을 높여가는 부산이고 전진 패스 시도해봅니다. 패싱 짧게 내려줬고 오른쪽에 움직임도 있습니다. 공간을 향해 찔러줍니다. 자, 두 명의 선수 이번에 김세훈이 달려갑니다. 김세훈 원터치 크로스 지나갑니다. 반대편 살려내나요?
아, 볼 살아있어요.
살려내는 전성진. 부산의 공격 이어집니다. 전성진 꺾어줍니다. 사비에르 밀어넣고 다시 짧게 사비에르가 달려가면서 살려냈고요. 붙여줍니다. 크로스 하지만 빗나갑니다.
지금은 굴절이 있으면서 코너킥 선언됐죠.
자, 세트피스 기회를 맞이하는 부산이고 전남은 이 부분 최근 들어 좀 약점으로 노출됐던 상황입니다. 부산의 코너킥 붙여줍니다. 딩! 벗어납니다.
아, 지금도 골로 연결되지 않았지만은 네, 오반석 선수의 머리를 맞추는 상황이었거든요.
아하. 네.
계속해서 세트피스에서 위협적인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자, 이미 이전 올림픽 대표팀에서 선출이 됐었던 조위제 선수였고요. 자, 다시 오른쪽에서 공격 이어가는 전남 뒷공간 갑니다.
아, 잘 빠져나왔어요.
발디비아, 발디비아, 발디비아 반대편 슛! 골! 자, 호난의 동점골이 터졌습니다. 1대1 균형을 맞추는 전남 드래곤즈입니다.
아, 역시 전반 초반부터 뜨거웠던 발디비아 선수와 호난 콤비가 오른쪽 측면을 완벽하게 옮으면서 동점골을 가져가는 전남입니다.
자, 발디비아의 7번째 어시스트, 호난의 7호 골, 1대1 균형을 맞추는 전남 드래곤즈입니다.
이 공간 패스가 완벽했거든요.
네.
타이밍이 완벽했고 여기서 발디비아 선수가 지체하지 않고 호난 선수 또 뒷공간으로 정말 절묘한 패스를 넣어주면서 호난 선수가 발만 대면 들어갈 수 있는 장면을 만들어줬습니다.
아, 네. 전남의 브라질 콤비가 동점골을 만들어낸 장면입니다. 1대1 균형을 맞추는 전남 드래곤즈. 앞서 3연패 경기와 비교해봤을 때는 일찌감치 동점골이 터진 전남입니다. 그런 볼 르본이 먼저 쫓아가고 있습니다. 김용환 가운데로 발디비아 터치 시도해봤습니다만 몸싸움 치열합니다. 자, 이번에 오반석과의 접전이었고 오반석이 끊어냈습니다. 먼저 실점했지만 빠르게 동점에 성공한 원정팀 전남 드래곤즈입니다.
네, 이게 이 실점을 하고 지고 있는 상황이 길어지면 분위기가 안 좋아질 수 있다.
아, 지금도 원터치 르본에게 전달됐고 가운데로 발디비아, 발디비아 블럭에 걸립니다.
리본이에요. 슈팅!
오반석이 막아냅니다. 세컨드볼 살려내는 김예성.
호난 선수의 이 패스가 길면서 리본 선수의 네, 이 스피드가 당연히 압도적이고요.
야, 이거 앞선 장면이죠.
여기서 이 슈팅을 오반 선수가 몸으로 막아냈습니다.
네, 다시 4경기 만에 승리를 노리고 있는 부산과의 원정 경기. 부산 원정 경기 이어서 달리고 있고요.
아, 이 공을 빠졌어요.
김용환에게 다시 김용환 들어옵니다. 박스 안까지 김용환 꺾어놓고 쫓아가는데요. 자, 마지막 먼저 길목 차단하는 사비에르입니다. 자, 한 골씩 주고받은 이후에는 41분경까지 팽팽한 승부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띄워주는데요. 자, 호난 쪽 헤딩 차단.
다시 어우, 흘러가는 볼 구상민 골키퍼가 잡아냈습니다.
아, 네, 여기서 이제 길다고 가는데 <laughs> 등에 부딪혔어요.
보시죠. 아, 아쉬워하는 건 아니고요. 이동수. 자, 곤잘로가 뒷공간 노려보는데요. 곤잘로에게 갑니다만, 자, 일단 박스 안쪽 살려내는 곤잘로입니다. 곤잘로 패신 찔러줬어요.
아, 좋은 패스예요.
박스 안쪽 슈팅 막아냈고요.
반대!
자, 엄청난 세이브입니다. 최봉진 골키퍼.
여기서 보시면 패신 선수가 공을 잡은 다음에 언더랩까지 상당히 좋았거든요.
아, 압권이었는데요.
아, 여기서 네, 또 빌레로 선수가 반대편에서 손을 들고 있죠.
네.
왜 주지 않냐. 아, 곤잘로 선수까지.
<laughs>
네.
동점 상황, 패신의 코너킥 길게 갑니다. 반대편으로 어렵게 걷어내는 최봉진 골키퍼 살아있습니다.
아직 볼 살아있어요.
전성진 반대편으로 크로스 시도해봤지만 벗어났습니다. 길게 처리. 네, 전반전 종료 휘슬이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부산 아이파크와 전남 드래곤즈의 30라운드 맞대결. 김예성의 자책골로 부산이 앞서갔지만 호남의 동점골 1대1로 전반을 마친 양팀입니다. 1대1 동점을 만들면서 전반을 마쳤던 양팀. 자, 과연 후반을 통해 올 시즌 마지막 맞대결 어떤 팀이 승점 석점을 가져갈지, 승부는 다시 원점으로 되돌아온 상황에서 후반전을 맞이하겠습니다.
지금 뭐 3위부터 8위까지 들어와 있는 팀들 중에서는 오늘 이 경기가 이대로 끝나고 끝나길 바라는 팀들이 많거든요.
아, 맞습니다.
하지만 양 팀 모두에게는 승점 3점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네, 플레이오프를 향한 뜨거운 순위 경쟁이 펼쳐지고 있는 가운데 그 중심에 있는 두 팀의 맞대결 후반전 시작됩니다. 자, 이제 홈팀 부산이 화면 오른쪽, 원정팀 전남이 왼쪽에 포진하는 후반전입니다. 박성준을 대신해 최한솔이 투입된 원정팀 전남 드래곤즈입니다.
순간순간 센스 있는 패스를 상당히 잘해요.
예, 길게 처리, 곤잘로 자리를 잡고 돌아섭니다. 자, 먼저 처리해냈던 김경재 선수고요. 올라옵니다. 왼쪽에서 빌레로 가운데로 접고 박스 안쪽 들어갔어요. 슈팅! 아, 왼쪽으로 빗나갑니다. 곤잘로.
지금도 이제 빌레로 선수의 드리블 돌파에 이었던 찬스를 만들어 봤고요.
네, 지난 경기를 통해서 공격 포인트를 추가하면서 올 시즌 5골과 7개의 어시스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중원을 지켜내는 사벨.
아, 페시 선수는 밸런스가 정말 좋아요.
아, 네, 패신 다시 왼쪽 빌레로에게. 자, 서서히 들어가는 패신이고요. 빌레로 패신 주고받습니다. 빌레로 슈팅!
슈팅! 골대!
골대 맞고 빗나갑니다. 빌레로. 자, 추가골을 노려봤던 빌레로 패신과의 원투 패스 이후의 슈팅.
아,
하지만 골대를 맞고 빗나갑니다.
네, 빌레로 선수가 순간적으로 수비 사이로 볼을 띄워주고 또 이 볼을 페시 선수가 기가 막히게 연결해줬거든요.
네.
지체하지 않는 오른발 슈팅이 나왔는데 아, 이게 골대를 맞고 나가네요.
네.
안쪽으로 다시 밀어줬는데요.
아, 같은 선수끼리 부딪혔어요.
자, 살려냈어요. 그대로 오른쪽. 자, 일단 높은 위치였기 때문에 반응하지 않았고, 자, 일단 측면 이동하면서 살려냅니다.
아, 지금 전남 선수는 한 선수 쓰러져 있고요.
네, 크로스! 하지만 몸으로 막아냈습니다. 자, 글쎄요. 오, 의료진이 빠르게 투입돼야겠습니다. 김경재 선수가 안면에 충격을 입었어요.
네, 안면 쪽에 지금 최한솔 선수와 충돌이 있었거든요.
네. 최한솔 선수도 앞선 측면에서의 경합 과정에 충격을 입었는데, 자, 글쎄요. 그에 앞서서 김경재 선수가 오,
네, 김경 선수는 부딪히는 과정에서 좀 발에 부딪히지 않았나라는 지금 장면이 있었는데 한번 보시죠.
네. 전남의 동료들이 빠르게 의료진을 호출했거든요.
네, 이 장면이었어요.
아, 그렇죠. 이후에는 이제 몸으로 막는 과정에 최한솔도 안면에 충격을 입었고요.
아, 다행히 괜찮다는 사인이 들어왔어요.
아, 다행이네요. 공격을 계속 이어가는 부산 아이파크 왼쪽 측면 갑니다. 사베르 태클로 저지. 아, 유자 선수가 공중볼도 그렇고 이번에 돌파를 태클로 저지했습니다.
아, 지금은 이제 유자 선수의 태클이 사베로 선수 맞고 나갔다는 판정인데 <laughs> 사베로 선수를 정말 억울해하고 있어요.
네, 그렇네요. 아, 지금은 유자의 태클. <laughs> 이번에 발디비아가 직접 프리킥을 시도하지 않았고 한 차례 거쳐갔지만 걸리고 말았고요.
세컨 볼이 중요하죠.
자, 다시 한번 호난의 헤더 잡아놓고, 자, 돌아서나요? 자, 뒤로 연기하는 과정 굴절됩니다. 공격 이어가는 전남입니다.
아, 측면 잘 나왔어요.
왼쪽 측면 르본 잡아놓고 크로스 헤딩 뒤쪽으로 갑니다. 자, 펀칭 이루지 못했고 하지만 막아내는 부산의 수비진입니다.
한 번 거쳐서 측면으로 갔다가 또 뒷공간을 노리는 패스가 나와야 됩니다.
네, 윤민호. 자, 연결이 됐습니다.
자, 측면이 비었어요.
가운데서 밀어줬고요. 아, 전성진이 들어가 봤는데 굴절되면서 최봉진 골키퍼가 잡아냈습니다. 이번에 오른쪽 갑니다. 부산의 공격 패신 접어놓고 가운데로 빌레로 띄워주나요? 자, 이번에 윤민호를 거쳐서 시도해봤지만 걸렸습니다. 호난 맞고 굴절, 발디비아 살려냅니다.
아, 발디비아예요.
발디비아 밀어줬어요. 호난에게 갑니다.
다시 반대가 비었고요.
호난 발디비아 쪽으로 약간 길었습니다.
아, 이게 길어요.
살려내는 발디비아.
아, 보기는 정말 잘 봤었거든요.
공격 이어집니다. 르본 밀어놓고 하지만 속지 않았어요. 이동수가 막아냅니다.
아, 지금 이동 선수 수비가 정말 좋았고요.
오, 네. 가운데로 이동해 있는 빌레로입니다. 빌레로, 이동수. 자, 장호익 올라오는데요. 박창우 밀어줍니다. 빌레로 어느새 오른쪽 와 있습니다.
좋은 패스예요.
낮게 슈팅! 윤민호 막혔어요. 최봉진의 슈퍼 세이브.
호난이 다시 반대로 본 것까지 좋았거든요. 하지만 이 패스가 조금 길면서 슈팅까지 가져가지 못했고요.
이어진 부산의 공격.
지금도 빌레로 선수가 정말 좋은 패스예요.
네, 다시 길게.
최근에 내 부산의 상승세는 윤민호 선수의 활약을 빼놓을 수가 없거든요.
맞습니다. 오, 발디비아 몸을 날리면서 전개를 시도해봤지만 걷어내는 조유재 선수고요.
아, 헤딩 클리어한 볼이
오, 가나요? 박스 안쪽이에요. 자, 먼저 터치하나 빌레로. 자, 골문이 비어있는데요. 빠르게 복귀하는 최봉진 골키퍼입니다. 빌레로 가운데로 사베르.
자, 전진 패스는 쉽지 않았습니다. 자, 뒤쪽 장우익 주고 올라오고요. 가운데서 원투 패스 장우익 연결되지 않습니다.
아, 지금 열렸어요! 아, 지금도 네, 3자 연결이 완벽했거든요.
자, 여기서 주고 뒷공간. 그렇죠.
아, 여기서 이제 이 패스의 마무리가 되지 않으면서 아, 이 완벽한 플레이에 적점을 주지 못하네요.
네, 두 팀 간의 4위 부산과 7위 전남과의 승점 차도 2점 차에 불과하기 때문에 전남이 승리하면 단번에 4위고요. 자, 오른쪽 갑니다. 부산의 공격. 측면 윤민호 가운데로 뒤로 가는 패스입니다. 자, 경합 이후에 반칙 선언되지 않았고요.
아, 파울 선언되지 않았어요.
부산의 공격 이어집니다. 사비에르. 자, 라인을 좀 올려보는 전남의 수비진. 이제 박스 안쪽 서서히 2명, 3명 들어가는 부산입니다. 이동수가 오른쪽으로 사비에르. 자, 들어가는 선수를 한번 봤는데 패스가 좀 길었습니다.
네, 사베르 선수가 지금 공간으로 뛰는 이동수 선수를 봤는데 이게 길었고요.
네. 다시 살려내는 알베르티.
아, 좋은 컨트롤이에요.
왼쪽 전환. 공격 이어갑니다.
지금도 이제 저런 터치 한 번으로 압박을 순간적으로 벗어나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터치였고요.
네, 오른쪽 뒷공간인데요. 안재민 쫓아갑니다. 안재민 최선을 다해봤지만 골라인 벗어납니다.
지금은 이제 연결되진 않았지만은 전남에서는 남은 시간 계속 시도해볼 수 있는 공격 패턴이었습니다.
네.
이렇게 패신 선수한테 들어오는 가운데 이 볼을 쉽게 주면 안 돼요.
예.
여기서부터 부산의 공격이 시작되거든요.
자, 압박을 통해 이겨냈고 뽑아냈습니다. 연결되나요?
아, 파울 아니에요.
하지만 볼차단. 부산의 공격으로 이어집니다. 자, 들어오면서 사베르 왼쪽 빌레로 두 명 에워쌉니다. 오, 잡아놓고 슈팅까지 가지 못했어요. 빌레로의 크로스에 윤민호의 헤딩 터치까지는 있었지만 돌아서지 못했습니다.
아, 지금은 이제 윤민호 선수가 움직이는 반대 방향으로 역방향으로 볼이 오면서 예, 헤더로 터치하기가 상당히 어려웠어요.
네. 부산의 공격 이어집니다. 자, 다시 한번 빌레로예요. 터치라인 플레이 밀어넣고 크로스, 하지만 빗나갑니다.
지금 돌파하는 과정까지 좋았지만은 왼발 크로스에 좀 어려움을 겪었어요.
정말 최선을 다하는 플레이를 펼치고 있습니다.
네, 빌레로 선수가 이 부산의 한 이 공격의 측면을 담당해주면서 도움도 많이 올려주고 있고요.
예. 가운데로 유지하. 자, 뒷공간 찔러줬습니다만 박스 안쪽 먼저 반응하는 구상민 골키퍼입니다.
고난 선수 대신 하남 선수가 들어왔을 때는 또 저런 움직임을 기대해 볼 수 있거든요.
예. 교체 투입된 하남 선수와 정종 선수가 공격진에 포진하고 있는 전남이고요. 오, 자, 볼과 상관없는 위치에서의 충돌이 있었고 윤민호 선수가 아, 글쎄요, 이 귀 쪽을 에워싸면서 고통스러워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서 보시죠. 빠져들어 여기서 부딪혔거든요.
아하, 네.
네, 지금 이 상황을 또 심판이 파울을 선언했어요. 오늘 마지막 그 왼발 크로스 장면에 보여줬던 남은 힘을 다 짜냈던 빌레로 선수가 오늘도 경기에서 좋은 활약을 하면서 교체해 나가네요.
네. 그렇습니다. 최규훈 선수가 투입되는 부산 아이파크입니다. 아, 전남 진영에서 프리킥 준비하는 부산.
패신 올려줍니다. 헤딩 처리. 자, 세컨 볼 슈팅 때려봤지만 빗맞았습니다. 먼 거리에서 때려봤던 박창우 선수입니다. 네. 양지산 선수가 투입되겠습니다. 발디비아를 불러드립니다.
네, 발디비아 선수가 이제 후반전에는 체력적으로 조금 떨어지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양지산 선수를 투입하면서 오늘 경기를 이제 마무리하기 위해서 또 새로운 카드를 놓고 있습니다.
네. 네. 살려내는 부산입니다. 오른쪽으로 주고 이동하는 박창우. 걸려 넘어졌습니다. 프리킥의 선언입니다.
아, 네, 지금 순간적으로 이제 피해 나오는 과정에서 장호익 선수의 발이 걸렸고요.
네. 패신의 프리킥. 패신 올려줍니다. 길게 가는데요.
떨어뜨려 주고요.
헤딩으로 돌려놨고요. 또 다시 처리합니다. 아, 지금도 오버헤드킥 크로스 잡아내는 최봉진 골키퍼.
아, 네, 지금은 전남 수비진의 집중력이 끝까지 좋았고요.
네, 지금은 공격수 하남 선수가 골라인 쪽을 지켜냈거든요. 이 순간입니다.
여기서 네, 들어가는 볼을 막아냈어요.
이후에 사베르가 오버헤드킥으로 붙여줬지만 최봉진 골키퍼가 잡아냈습니다. 자, 알베르트 직접 던져줬고요. 하나 볼을 잡지 못했습니다. 오, 저 애매한 패스인데요. 골라인 쪽 기가 들렸어요.
아, 공이 나갔다는 판정이에요.
자, 지금은 장호익 선수의 패스가 좀 강했고 전남의 코너킥으로 이어지겠습니다.
상대의 실수가 나왔을 때 또 집중력을 더 발휘해야 되고요.
네, 알베르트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한 골로 오늘의 승부가 결정될 수 있습니다.
네, 코너킥 올려줍니다. 가까운 쪽인데요. 막아내는 부산입니다. 자, 세컨 볼 추가 시간 5분이 이미 넘어섰고 추가 시간에 추가 시간 붙여줍니다.
붙여줬어요.
공중볼 경합, 저 박스 안쪽에서 등지면서 짧게 내주고 슈팅!
떨어졌어요. 슈팅!
굴절됐고요.
슛!
다시 슛! 오른쪽 빗나갑니다. 빗나갑니다.
아, 네, 이제 오프사이드가 선언됐어요.
아, 그렇군요. 유재하 선수의 위치도 오프사이드.
아, 여기서 이제 내준 볼에 대한 슈팅이 나왔는데 아, 부산 선수들이 블럭을 해냈고 이 과정이 이제 오프사이드.
네.
아, 그대로 끝나네요.
자, 종료 휘슬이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역동과 감동 하나은행 K리그2 2025 30라운드 부산과 전남의 맞대결. 결국 전반에 터진 두 골 1대1로 무승부를 기록하는 부산과 전남입니다.
네, 올 시즌 이제 앞선 두 차례 맞대결에서도 후반전에 골이 나오지 않았었는데 오늘 경기에서도 후반전에 골이 나오지 않으면서 전반 스코어인 1대1로 아쉬운 무승부를 하게 된 양팀이 됐습니다.
네. 네.